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최근에 정말 많은 신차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만 해도 뭐 gv 팔십, gv 팔십, 쏘렌토, 아반떼, 투싼, 카니발 정말 많은 차량들이 출시가 되었죠. 그리고 지난주에는 쌍용차의 렉스턴까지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gv 칠십까지 출시가 될 것 같은데요. 저처럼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출시가 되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조금 특별한 차량이 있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에서 gv 칠십을 베이스로 만든 조금 다른 차량을 선보이게 될 것 같은데요. gv 칠십을 타시는 오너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만족스러운 차량이죠. 빠릿빠릿한 주행의 즐거움도 주고요. 하지만 이 열을 얘기할 때는 공통적으로 이 차량은 이 열을 타기 위한 차량이 아닙니다. 또는 이 열이 불편해요. 이렇게 표현하시는 이유가 있는데 이 열의 거주성이 좀 부족하다는 얘기겠죠. gv 칠십을 베이스로 만든 gv 칠십 슈팅 브레이크가 내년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어떤 차량일까요? 이 열의 거주성을 늘리고요. 특히 트렁크 적재 공간을 대폭 늘린 차량인데요. 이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이번 영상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슈팅 브레이크라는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떠오르는 차량은 바로 벤츠 씨엘에스였습니다. 대부분 비슷하셨을 것 같아요. 그럼 해외 채널에서 포착된 사진부터 먼저 볼까요? 제네시스 브랜드의 디자인을 상징하는 두 줄의 헤드램프와 중앙에는 커다란 crest 그릴이 제공됩니다. gv 칠십을 베이스로 만들었지만 C필러 뒤의 공간을 크게 늘리면서 gv 칠십보다 차량이 많이 커 보이죠. 씨엘에스와 비교해보면 C필러 뒤의 공간을 늘려놓으면서 비슷한 분위기일 것 같은데요. 하지만 씨엘에스는 C필러 뒤를 유리창으로 구분하고 있지만 gv 칠십 왜건은요, 씨엘에스처럼 연결되는 느낌이 아닌 C필러에서 한번 끊어지고요. 뒤에 작은 창문이 하나 더 제공되는 디자인이 예상됩니다. 러시아 매체에서 gv 칠십 후면부 디자인 렌더링을 공개했습니다. 예상도죠. 세부적인 디테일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겠지만 포착된 위장막 차량에서 유추해본다면 트렁크를 감싸는 듯한 이런 디자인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충분히 높아 보이네요. 예상도와 테스트 차량을 비교해봤습니다. 비율을 포함한 디자인의 유사성이 느껴지죠. 마치 백조의 호수를 연상시키는 gv 칠십과 gv 칠십 슈팅 브레이크가 함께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gv 칠십 슈팅 브레이크는 좀 부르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왜건이라고 표현할게요. 이미 gv 칠십의 디자인은 공개가 되었고 동일한 이름의 왜건이라는 차이점만 존재하기 때문에 디자인에 있어서는 gv 칠십과 거의 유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전면 범퍼의 형상과 에어 인테이크 쪽 디자인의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대부분 gv 칠십과 디자인까지 공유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아마도 새로운 디자인을 기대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아쉽게 느껴질 것 같네요. 새로운 디자인의 휠과 도어 아래쪽을 보시면 굴곡이 되어 있는데 이 열 도어 아래를 움푹하게 펴놓았죠. 이런 디자인 덕분에 측면부가 좀 더 길어 보이는 디자인 효과까지 얻고 있습니다. 지칠공과 가장 큰 디자인의 차이점이라며 C필러 뒤의 공간으로 급격하게 떨어지는 지칠공과 달리 왜건만의 디자인 특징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완만하게 떨어지는 트렁크 라인을 기대해 볼 수 있네요. 지칠공처럼 날렵하거나 세련된 느낌보다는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인데 국내에서는 왜건의 인기가 왜 낮은 것일까요? 높은 실용성을 겸비한 왜건은 자동차 역사를 되돌아보면 제법 많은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차량이 여러 차종이 있겠지만 아반떼, 투어링 같은 차량 기억하시죠? 당시에 높은 인기를 얻었던 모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씩 도로에서 볼 수 있었던 차량입니다. 또한 크레도스 왜건도 있었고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누비라 왜건도 제공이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만날 수 없는 케이 파이브 왜건도 있죠. 그리고 과거의 추억인 프라이드 왜건도 존재했습니다. 현재 국내 시장에서 구입할 수 있는 왜건이라면 사실상 아이포티 하나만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구매자가 많지 않지만 구매하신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 만족도가 분명히 높은 차량입니다. 찾아보면 이렇게 수십 종류의 왜건 차량이 국내에도 출시가 되었지만 안타깝게도 국내 정서상 대중화에는 실패했죠. 실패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국내 소비자는 실내에서 트렁크 공간이 보이는 차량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좀 표현이 이상하지만 격이 조금 떨어지는 짐차 정도로 생각하시는 인식이 그동안 많았던 것이 사실이죠. 하지만 세단 대비 여유로운 트렁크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에스유브이처럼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전고가 높은 에스유브이보다도 승차감 등에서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실용성과 가격까지 고려해본다면 왜건만큼 매력적인 차량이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지칠공 왜건은 국내 소비자에게 어필할 수 있을까요? 현재까지 지칠공 왜건의 출시 일정과 국내 출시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국내에서 만날 수 있을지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 출시를 앞두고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 시장에서도 지칠공 왜건이 포착되었습니다. 해외에서 포착된 테스트 차량과 달리 위장막 커버로 좀 더 촘촘하게 가려져 있네요. 지칠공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후면부를 보지 않고 전면부만 보고 있다면 이 차량을 지칠공 테스트 차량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네요. 하지만 유심히 보면 에어 인테이크의 디자인이 좀 다르고요. 안쪽 디자인은 메탈 디자인 요소로 예상됩니다. 일 열 펜더 하단에는 가니쉬 디자인이 지칠공과 동일한 위치에서 제공됩니다. 측면부에서 가장 궁금한 부분이 C필러 뒤의 공간은 현재까지 철저하게 가려져 있네요. 그래서 지칠공과 비교해봤습니다. 뚝 떨어지는 쿠페와 같은 디자인을 버리고 왜건으로 탄생하면서 이 열의 헤드룸은 좀 더 높아졌겠죠. 거주성이 개선됐을 것 같습니다.
또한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여유로운 트렁크 적재 공간을 얻게 되었겠죠. 후면부에서 보면 왜건만의 커다란 유리를 볼 수 있습니다. 테일 램프 디자인을 보면 양산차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보이고, 후면부 디자인의 포인트 역할을 하는 머플러는 현재까지는 테스트 용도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G 칠십 후면부 디자인의 핵심인 테일 램프 디자인은 조금 아쉽다는 평가를 받았죠. G 칠십 왜건에서 후면부를 새롭게 디자인했는데 디자인이 개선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실내 센터 콘솔도 포착되었습니다. 한눈에 보더라도 G 칠십과 닮은 디자인입니다. G 칠십과 비교해보면 컵홀더 위치를 포함한 조작 스위치에 있어서 모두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센터 fascia 쪽은 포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상으로 알려드려야겠지만 G 칠십과 유사한 디자인이 제공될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송풍구 디자인도 G 칠십과 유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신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상되는 엔진 라인업을 살펴보며 G 칠십과 동일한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이 점 이 디젤, 삼 점 삼 가솔린 터보가 예상됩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엔트리 라인업이면서 볼륨 역할을 동시에 해야 할 G 칠십이 그동안 제공하지 못했던 좀 더 여유로운 트렁크 공간까지 제공할 G 칠십 슈팅 브레이크가 출시가 된다면 유럽 쪽에서 충분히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반대로 국내 소비자에게 이렇게 통할 수 있을지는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차감과 체면을 좀 더 중시하는 국내 시장에 또한 판매가 될 수 있을까요? 만약 판매가 된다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알려주시죠. 이상 연못구름이었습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